안녕하세요. 중하위권 전문 SD 입시 컨설팅입니다. 오늘은 2022학년도 광운대 전형 계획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광운대에서 이제 바뀐 부분을 좀 보면은 일단은 수시 비율이 비슷해요. 이거는 작년이랑 달라진 건 없는 것 같고, 교과 성적 우수자 전형이 이제 지역 균형 전형으로 바뀌었네요. 그리고 인원은 조금 늘었다. 그리고 작년까지만 해도 그냥 교과 전형이었는데 이제 학교장 추천서가 필요하다 이런 거고요. 그리고 작년에는 이제 출결이랑 봉사가 들어갔지만 이제는 안 들어간다. 그리고 논술 인원은 작년보다 줄었고, 그리고 학생부 30에 논술 70은 똑같으나 작년에는 학생부에 출결과 봉사가 들어갔지만 올해는 그런 게 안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정시도 작년이랑 크게 달라진 거는 없고, 한번 보면은 이게 제일 크게 바뀌었나 보네요. 문과에서 제2외국어 한문 사탐을 원래는 이제 탐구 하나로 이제 대체를 했었는데, 이제 이게 대체가 불가능하다. 그러면은 이제 광운대 문과도 작년보다는 그렇게 큰 메리트가 없어진 거죠. 그러니까 제2외국어 대체되는 대학이라는 것도 상당히 메리트거든요. 보시면은 이제 종합 전형에서 이제 참빛인재나 소프트웨어 전형은 서류 100에 이제 1단계 서류 100으로 3배에서 뽑은 다음에 서류 70에 면접 30 이런 식으로 하는 거고, 얘네들을 제외한 이제 정원의 전형, 농어촌이나 특성화고나 요런 애들은 이제 서류 100 이제 면접을 안 본다 이런 거고요. 지역 균형 전형은 작년에 이제 교과 학생 우수자 전형이 바뀐 전형이고, 그리고 논술 전형은 작년이랑 크게 달라진 부분이 없습니다. 자세하게 한번 보면은 이제 지원 자격이에요. 지원 자격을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지역 균형 전형이 그 추천 인원의 제한이 없어요. 요것만 한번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고등학교별 추천자 명단이 이제 추천 인원의 제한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작년이랑 똑같은 거예요. 근데 작년에는 추천을 안 받아도 되니까 좀 편안하게 썼다고 하면은 이번엔 한 단계가 이제 걸쳐지는 거죠. 단계가 이제 있다, 그 정도. 그러니까 작년에는 막 2점대 중반 이런 친구들도 한번 써봤죠. 그 얘네들이 입시 결과는 1점대 중후반, 뭐 2점대 초반이었는데, 내가 2점대 중반인 친구들도 그냥 한번 툭툭툭 써봤던 대학이었는데, 이제 툭 쓰려고 했더니 이제 추천을 받아야 되네. 그럼 또 한 번의 단계가 이제 생기는 거죠. 그러면은 2점대 중반 요 친구들에서도 이제 안 쓰는 친구들도 있겠죠. 그리고 서류 평가는 이제 뭐 이렇게 한대요. 이제 박사전관 2명이 이제 독립적으로 평가를 하고, 그리고 이런 인적 사항은 블라인드 처리하고, 면접은 한 10분 정도, 그리고 이제 2인이 해서 개별 면접을 한다. 그래서 제시형이 아니라 내가 뭐 내 생기부나 내 자소서에 있는 내용들에 대해서 뭐 진위 여부 파악을 한다, 이런 거를 보는 거네요. 논술은 이제 한 120분, 2시간을 보는 거고, 이과는 소리 논술 2문제, 그리고 인문은 통합교과형 논술 이제 2문제를 이제 하네요. 학생부를 보면은 얘네들은 졸업 여부에 상관없이 3학년 1학기, 재수생도 3학년 1학기까지 반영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비교과, 그러니까 출결 봉사는 이제 교과 전형이나 논술 전형에는 이제 안 들어간다. 그리고 학년별 반영 그 비율은 이제 없다. 100, 100, 100이다. 보시면 되고, 이과 같은 경우에는 국어, 영어, 수학, 과학 교과의 전 과목 들어가는 거고, 문과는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교과의 전 과목이 들어간다. 국어 교과에는 이런 것들이 있다. 그러니까 국어 1, 국어 1, 2, 독서, 독서와 문법, 문화 이런 등등등이 이제 국어 교과고, 한국사는 사회 교과로 들어간다. 그러면 이제 이과 같은 경우는 국어, 영어, 수학, 과학 교과니까 한국사는 안 들어가는 거고, 인문계열은 국어, 영어, 수학, 사회교과니까 사회교과에는 한국사가 들어가니까 한국사가 들어간다라는 거죠. 그리고 내가 이제 뭐 내신 성적이 없다, 뭐 그런 친구들이면 이렇게 논술 전형은 이제 논술에 따른 비교 내신, 뭐 수능은 수능에 따른 비교 내신 뭐 이런 거를 한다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걸 보면은 여기서 이제 이 수능에서는 국어 20에 수학 35, 영어 20, 이제 과탐 25, 이게 요런 거 있고, 정보융합이랑 건축을 제외, 건축은 얘네들은 이제 반영 비율이 조금 달라요. 이게 요게 사과탐이 열리기도 하고 건축은 과탐이 열리는데, 얘네들만 이제 교차가 되는, 작년에도 그랬었거든요. 얘네가 수학 가나가 열리는 그런 놈들이었었죠. 수학 가나가 열린다라는 거는 이런 거죠. 작년에 수학 가는 올해에 이제 기하 혹은 이제 미적 이런 거고, 여기 자연계열은 기하 혹은 미적을 꼭 들고 가야 되는 거고, 건축은 뭐 확통이든 기하든 미적이든 뭐 상관없다. 근데 거기에다가는 기백이랑 미적하면은 이거 가산점 주겠다. 그리고 정보융합은 과탐 응시하면은 5% 가산점을 주겠다. 문과는 작년에는 제2외국어가 대체가 되었지만 올해는 제2외국어가 대체가 되지 않는다. 이런 거예요. 광운대는 작년이랑 올해랑 달라진 부분이 크진 않아요. 그 뭐 수시, 정시 반영 비율도 비슷비슷하고, 그 수시에서 그나마 조금 달라졌다라는 거는 학생부 우수자가 이제 추천 전형으로 바뀌었다. 근데 추천의 인원은 제한이 없다. 그러면 똑같은 거 아닌가요? 그냥 툭 쓰고 싶은 친구, 막 2점대 중후반, 뭐 3점대 초반에서 그 광운대를 교과로 합격하는 친구들도 있었었거든요. 근데 3점대 초반 이런 친구들은 원래 잘 안 되는 거죠. 안 되는데 그냥 툭 써보는 거였었죠. 왜냐면 쓸 대학이 딱히 없어가지고 그냥 툭 쓰는 대학이었었는데, 그러려면 학교장 추천을 받아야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불편해졌죠. 귀찮아졌고. 그러면 이제 그런 친구들이 조금 덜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있고, 그리고 수능에서 이제 문과에서 이제 사탐을 이제 제2외국어나 한문으로 대체가 됐었는데 이제 이게 대체가 되지 않는다. 근데 뭐 제2외국어 대체도 이제 크게 의미가 없어요. 이제는 절대평가로 바뀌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뭐 작년 그 전에 뭐 아랍어로만 인생 역전하고 막 그랬었는데 이제는 딱히 그럴 일도 별로 없어요. 뭐 얘네들도 막 잘해야지 1등급 나오고 그거에 대해서 뭐 내 점수가 높아지는 거지, 예전처럼 막 10몇 점 맞았다가 3등급 나오고 그런 거는 아니니까 제2외국어에 대한 인생 역전도 이제 좀 불가능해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드네요. 오늘은 2022학년도 광운대 전형 계획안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